반갑습니다. 복된 주일 새벽입니다. 이 아침도 말씀 함께 나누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풍성하심이 함께하는 이 아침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도 복된 주님의 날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또 듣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 기도의 문을 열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 드려지는 예배와 말씀 위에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도 주실 말씀 한마디라도 우리의 심령에 능력의 말씀 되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23장 1절에서 17절의 말씀입니다. 욥기 23장 1절에서 17절 제가 봉독을 해드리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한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랴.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 앞에서 떨며 지각을 얻어 그를 두려워하리라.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약하게 하시며 전능자가 나를 두렵게 하셨나니 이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어둠 때문이나 흑암이 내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 아니로다. 아멘.
이제 엘리바스라는 친구의 아주 강경한 발언 끝에 욥이 다시 하나님을 찾는 그런 그 호소의 말씀을 보게 됩니다. 욥은 그 친구들이 그렇게 공박을 해도 하나님에 대한 평정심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 그의 참 사랑했던 친구들이 욥을 향하여서 이렇게 되어진 그 상황이 욥의 숨겨진 죄악 때문이라는 이런 그 논리, 그들은 결코 그 논리를 포기하지 아니했고 욥은 그들의 말을 다 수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욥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 고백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 일을 통해서 심판해 주시도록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욥의 마지막 방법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풀어주실 것인가에 대해서 욥이 심히 염려하고 하나님께 기도했지만, 오늘 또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욥을 아직 만나 주시지 아니하시고 침묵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그 자신을 꾸짖지 아니할 것이고 또 욥의 말에 수긍하시고 욥의 그 순전함과 억울함을 다 아시고 인정해 주실 것이라는 것이 욥의 마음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욥을 아직까지 만나 주시지 아니하고 있다는 겁니다. 욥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힘을 쓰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이 보면 앞과 뒤, 또 왼쪽, 오른쪽, 욥이 지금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쓰고 있지만 만나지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침묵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그렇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만났을 때 쉬지 않고 기도하고 늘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바라보는데 하나님의 응답이 없을 때 얼마나 답답함을 느끼게 되는지 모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렇게 참 하나님 왜 침묵하십니까? 나타나 주셔서 해결해 주시면 좋으실 텐데, 아니면 지금도 1년여 지나가는 이 코로나 시대를 보면서 하나님 어서 속히 이 코로나를 멈추어 주옵소서 기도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침묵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요? 기도 가운데 애타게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욥의 그 기도를 그냥 듣고만 계시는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을 찾는데 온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새벽마다 나와서 부르짖는 우리 주의 백성들, 참 저도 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만, 우리 하나님의 빠른 응답이 나타나면 좋겠는데 하나님의 응답은 보이지 않고 이렇게 또 세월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가는 이 안타까운 모습들이 우리에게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아니하시는 것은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일하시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침묵하는 가운데도 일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 앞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앞에 나타나지는 않지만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어 가시고 있습니다. 욥은 계속해서 자신의 순전함을 잘 알고 계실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귀한 사랑, 우리 하나님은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그렇게 위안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 보이지 않고 침묵하고 계시지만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그 친구들이 이렇게 공박하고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그 사정을 우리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신다고 모르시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내 가는 길을 이미 알고 계십니다. 나는 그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지금 단련받고 있는 겁니다. 때가 되면 순금같이 되어서 우리를 쓰실 때가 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될 겁니다. 그래서 욥이 이제 보이지 아니하신 하나님, 응답하지 아니하신 하나님이시지만 그 마음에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을 따라가는 그 발걸음 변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있는 욥의 결심을 보게 됩니다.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했습니다. 참 욥은 끝까지 변함없이 주님을 따라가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는 변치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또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참 욥은 의롭게 잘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밥 먹는 것보다 더 중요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을 욥이 믿고 있습니다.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지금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는 않고 있지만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위대한 일들이 많이 있는 것을 욥이 경험하였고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어두움이 그를 덮고 있지만 반드시 밝혀주실 하나님의 때가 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 앞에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 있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분명히 이어져 갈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어려운 일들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 없고요. 또 하나님의 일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위대한 역사가 우리 앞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욥처럼 그분의 명령대로 살기 위해 노력해야 되고요. 하나님 앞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성도의 인내하심 우리가 함께 갖고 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들 지금은 보이지 아니해도 괜찮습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붙잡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오늘도 그 믿음 꼭 붙드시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가야 될 겁니다. 이제 오늘부터 우리 고난주간 시작이 되는데 하나님 앞에서 이 귀한 사랑을 늘 마음에 새겨놓고 하나님의 부활의, 우리 예수님의 부활의 승리가 우리에게 있음을 분명하게 믿고 지금 터널을 지나가는 것 같지만 조금만 더 가게 되어지면 우리 앞에 밝은 햇빛이 비춰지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꼭 믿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한 번 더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 앞이 보이지 아니하고 우리의 미래가 불확실한 가운데 또 있고 하나님의 응답도 없어서 마음 졸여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내 곁에 계시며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그 마음에 하시고자 원하시는 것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믿음의 승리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